안녕하세요. 우물물 품은 농장입니다. 오늘은 삼월 이십사일 월요일입니다. 아, 오늘은 그 옥수수 모종을 한번 심어 보려고 합니다. 아, 제가 옥수수 모종을 일 차로 지난 삼월 오일 날 포트에 어, 옥수수 씨앗을 심었습니다. 한 이십 일 경과한 옥수수 모습인데요. 현재 옥수수가 너무 웃자라 있습니다. 그래서 아, 성장 억제제를 좀 뿌려줬는데 잎이 좀 누렇게 뜬 것 같습니다. 아, 내일 모레 또 영하 이 도까지 떨어진다 그러는데 이것을 노지에다가 심으면은 냉해를 입을 것 같아서 아, 한 열흘 정도는 더 하우스에 보관을 할 예정입니다. 아, 그리고 오늘은 옥수수를 이 차로 포트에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포트에 옥수수를 심어서 아, 남들보다 좀 일찍 밭에 심을 수 있는 조건을 마련을 해야 되는데, 그러려면은 아, 이렇게 어, 포트에 옥수수 씨앗을 일찍 넣어서 아, 키우는 것도 한 방법인 것 같습니다. 일단 그 옥수수를 옥수수 씨앗을 포트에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제가 옥수수 씨앗은 아, 농협기술센터에서 매년 그 신청을 받습니다. 그래서 아, 미백 이 호 찰옥수수 일 킬로그램를 구입을 해서 이렇게 심고 있습니다. 아, 종묘상에서 한 옥수수 씨앗 백 개짜리를 사면은 한 오천 원 정도 받는 것 같은데, 아, 그걸 심다 보니까 조금은 아, 모자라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, 이렇게 일 킬로그램짜리를 구해서 구입해서 아, 올해 심고 남으면은 또 내년에도 아, 심고 있습니다. 아, 요 씨앗은 작년에 아, 일 킬로그램짜리 옥수수 씨앗을 구입을 해서 심고 남은 양입니다. 그래서 요것을 마저 심고 아, 요 일 킬로그램짜리 올해 구입한 옥수수 씨앗을 심는데, 아, 심고 요것을 그 냉장고에 저장을 하면 내년 후년까지 충분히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음, 요게 그 옥수수 미백 씨앗입니다. 아, 요것을 칠십이 구 포트에 두 알씩 넣어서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한 판이 다 됐습니다. 어, 두, 한, 한 옥수수를 심을 때 한 번에 이렇게 어, 칠십이 구로 한 두 판 정도 이렇게 심고 있습니다. 음, 칠십이 구니까 하나 한, 한 구멍에 두 개씩 심으니까 백사십사 개. 옥수수가 보통 한 나무에 하나 이상 달립니다. 하나 달리고, 아, 많이 달리면은 한 두 개 정도 달리니까, 그러면은 백사십, 이백팔십팔 개, 한, 한 이백 개가 넘게, 일, 한 일 차에 한 이백 개가 넘게 한 달릴 것 같습니다.
음, 칠십이 구 포트에 옥수수를 다 심었습니다. 한 구멍에 두 개씩 넣어서 두 판을 모종을 냈습니다. 음, 간단하게 옥수수 모종을 냈습니다. 포트 두 개 냈는데 한 이십 일 정도 지나면은 아마 이 정도 크기로 자랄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노지에다가 아, 요거를 심고 요 모종을 심을 때 아, 씨앗을 그때 또 같이 넣습니다. 그러면은 아, 그 삼 차로 씨앗을 심는 건데, 음, 그러면 그때는 아마 기온이 크게 떨어지지 않아서 옥수수가 잘 자랄 것 같습니다. 아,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